유아 파워입니다. 아, 오랜만에 이 랜덤 다이스에 들어왔는데 오늘의 초대 게스트, 이 목소리 게스트 타이거 오랜만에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에요. 계속 하고 있는 거지 게임?
네, 꾸준히 하고 있어요, 계속.
지금 그럼 아직도 랭커에 들어가 있는 거야?
네, 랭킹 계속 유지하고 있고, 협동도 계속 꾸준히 돌리고 있어요.
아, 대단하구만. 지금 몇 위야?
지금 35위예요, 35위.
35위?
네.
그러네. 강화주사위 쓰네?
이게 굳이 폭풍이 아니더라도, 뭐, 여기다가 폭풍 대신 달을 넣는다든가 아니면 뭐 버그를 넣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여러 가지로 쓰이는 주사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이번에 패치가 시간 주사위가 특성이 생겼잖아요. 근데 이게 능력이 원래 이게 기존 능력은 자기보다 눈금수가 낮은 애들한테 공속을 낮추는 게 능력이고 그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지금 이제 동일한 눈금만 저렇게 돼버려가지고 좀 애매해지지 않았나.
네, 진짜 의미가.
그리고 얘가 눈금을 감소시킨 주사위의 개수만큼 지 공속이 늘어나는데 얘 공속이 늘어나봤자 뭐해. 얘 약하잖아.
네, 겁나 약해요.
왜 이렇게 배치한 거야 이거?
진짜 의미가 없어.
왜 이렇게 한 거야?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야, 데스웨이브가 바로 시작되고 4웨이브부터 광폭화 웨이브. 신기해 신기해. 와, 이 그림 자체가 너무 오랜만이야. <laughs> 이제 1웨이브부터 데스웨이브.
어,
이게 일반 모드랑 미션 모드에서 다 그 덱이 좋아?
그냥 미션이 없을 때는 요 덱으로 제가 아까 낮에 플레이를 해봤는데 이게 64웨이브를 갔거든요, 이 덱이.
64웨이브? 여기서? 이 일반 모드에서?
진짜 많이 가요, 이걸로. 네, 네, 일반 모드에서 미션이 없어가지고 되게 많이 가더라고요.
미친 거 아니야? 강화는 무조건 저걸로만 해야겠네. 그 역행을 썼을 때만 강화를 해야겠네.
네. 사실 그 해킹 상대하려고 그냥 폭풍을 넣는 건데.
아, 해킹 상대야 폭풍이.
네, 폭풍 말고.
아, 역행을 쓰면서 넣어주고 강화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주면 되겠네.
네, 네, 그렇게 하는 거죠, 이제.
초반에는 확실히 골드 좀 이 뭐야 골드래. <laughs> SP가 좀 딸린다 야. 와, 4웨이브 강폭화야? 확실히 레온이나 이런 것 뜨면은 시간 역행으로 피할 수가 있으니까 괜찮긴 하겠다. 우와, 실패했어. 우와, 또 실패. 70%가 어떻게 이렇게 실패하지? 야, 초반에 아무튼 저 뭐야 폭풍 쪽으로만 너무 신경을 써가지고 강화 쪽으로는 신경을 못 써서 좀 빡셌네요. 지금 업데이트된 내용이 요거 말고는 볼 게 없는 거지? 이거 너의 생각은 어떤 거 같아? 오늘 좀 해봤잖아.
난 대전 관련해서는 본인이 원래부터 좀 미션이 싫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것만 하시면 돼. 그리고 이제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할 수 있어가지고 좀 더 좋고, 그리고 버닝 쿨이 따로따로 돌아요. 이게 모드가 두 개라서. 그러니까 미션 대전 버닝 따로, 그 다음에 이 일반 대전 버닝 따로 돌아가지고, 버닝도 이제 두 배로 할 수 있으니까 점수도 좀 더 빠르게 올릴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좋아진 것 같고.
그래도 점수 올리기엔 좀 더 좋아졌다. 근데 대전 시간이 역시나 또 길어가지고
뭐 본인이 장기전을 하기 싫다 하시면은 이제 뭐 해킹이나 약간 그런 공격 덱들 위주로 좀 쓰시면 되는 것 같고, 아니면은 이게 64라벨 가면 문제가 1시간이 좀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1시간이 넘게 걸린다고?
네. 1시간, 한 1시간 정도 걸렸나?
아, 강화주사위한테 좀 타격감이 있는 공격형 주사위가 뭐야?
일단 침묵 힘들어요. 침묵 진짜 힘들어요.
아, 침묵.
역행이 있다 보니
콤침덱도 괜찮겠는데 지금?
근데 콤보 침묵이 지금 강화가 많다 보니까 해킹이 좀 많이 널렸거든요.
아, 해킹 주사위가 많으면 좀, 아, 그렇겠네.
그래가지고 네. 그것 때문에 해킹도
콤보도 못 쓰겠네.
콤보 못 쓰고
아, 야씨, 이게 뭐 순삭이네 그냥?
레벨만 어느 정도 받쳐주면 달 없어도 2, 30나 가거든요.
마지막에 성공하긴 했는데
와, 잠깐 잠깐 잠깐.
개오바.
와, 하나 하나 들어갔네.
욕심 좀 많이 부렸다.
잠시 후.
뭐야! 야, 나 역행 있는 줄 알고 잘못 썼어.
아, 역행이 없어.
아이씨. 아, 너 뭐하냐. <laughs> 나 진짜. 아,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니그클이 다 됐어 그냥.
네.
그렇지. 확률이 29%. 와, 씨, 무슨 모트 잡을 뻔했어.
오, 달이 안.
진짜 장기전에서는 저게 짱이네.
오.
됐다. 얘 협동전에선 지금 위치가 어때?
협동이요? 협동은 잘 안 쓰이죠. 아무래도 횟수 문제 때문에 얘를 쓸 바에는 이제 그 덱, 저기 뭐 영달 덱 쓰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
아, 영혼주사위가 더 좋다. 지금 바실은 역행 쓰니?
아니, 안 써요. 이게 바실은 50 몇 날까지도 안 뱉더라고요.
아, 진짜?
클라우드가 없어서.
그게 달주사위가 있는 경우에 그렇다라는 거지? 끔찍하다, 끔찍해. 이 언제 봐도 끔찍하다. 매지션도 안 저거 하잖아.
근데 매지션, 그러니까 이제 다 안 써요. 그러니까 기사랑 레온 때만 써주면 돼요.
그 많은 보스 중에 딱 두 개.
그러니까 네네. 어, 클라우드.
클라우드 다음 보스가 중요하겠네. 과연! 아!
기사.
기사가 뜨네?
한번 바뀌고 나서도 달이나 이런 거 잘 안 뜨면은 못 깰 것 같은데.
죽겠는데 그러면?
봐봐, 이 봐봐.
아, 오, 오케이.
봐봐. 5성 던지길 잘했는데? 네, 이렇게 해서 60웨이브?
60웨이브 가서 이기면은 상관없는데 지면은 이제.
<laughs> 대참사지. 아, 예전에 100라운드에 악몽이 핵태지 덱으로 100라운드 120라운드 갈 때 4시간 걸렸어. 그때의 악몽이 다시 떠오르는 그런 약간 모드네. 미션이 없어서 스트레스는 덜한데 확실히 이거에서 진짜 찐 스트레스를 없애려면은 공격형 주사위 하나 들고 가야겠다 진짜.
네, 그죠.
야, 38웨이브라는 숫자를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장기전으로 가게 되면 보스가 일단 뭐가 뜰지를 봐야 되니까 계속 지켜봐야 되고.
네, 방치가 안 되죠.
방치가 안 되네.
잠시 후.
어머?
오, 아,
좆됨? 이거 그냥 넘겨야 돼, 넘겨야 돼. 아! 아, 잘못 갔어.
아, 여기까지 일단.
와, 씨. 어쨌거나 후반에 역행 조절을 좀 잘 하거나 방금 그 상황에서는 빨리 시간 달주사를 어떻게 복구를 시키든가. 사람들의 반응은 전반적으로 괜찮다. 그래도 많이 기다렸네. 랜다형 존나 고마워. 돌아온 거냐 램태식이. 이 영상 때문에 운빨 망게면서 랜다로 복귀한다. 사랑해요 제작자. 대전 잘 고쳤다. 이제 협동만 힘써줘라.
음,
대부분 만족하는 분위기 좋은 것 같아. 대전은 정말 패치 잘한 것 같고. 야, 강한 너프 하나네. 부들부들. 저 사람은 분명히 이제 장기전 유저일 거야. <laughs> 악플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간만에 선풀이 더 많은. 근데 의외로 그래. 시간주사위에 대한 언급이 많이는 없다. 시간주사위 이번엔 진짜 똥이거든. 패치를 왜 이렇게 한 거야? 얘 특성을 왜 이렇게 된 거지? 누가 만들었냐 이거?
그러니까.
얘 우리들이 공속에 미쳐있다 해가지고 똥주사위까지 쿨공속을 만들진 않는데 얘가 공속 많이 나와서 뭐 할 거냐고 이거를. 여기까지 한번 대전 모드 개편으로 인해서 이제 미션 모드와 일반 대전 모드를 선택할 수 있게끔 바뀌어가지고 오랜만에 들어와서 해봤습니다. 새로운 메타 덱도 한번 해보고 현재 아직까지 랭커를 또 유지하고 있는 우리 이거와 함께 했는데,
네, 너무 그래 진짜 대전만 봤을 땐 진짜 잘한 거 그리고 11 퀘스트를 또 좀 언급을 하면은 이 100개까지 다 채웠을 때 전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설 확률이 있거든요. 전설을 얻을 확률이.
그러네.
그래가지고 이제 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좀 100개까지 다 하루하루 다 채워가다 보면은 전설도 좀 더 잘 얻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가지고.
미션들도 그렇게 막 숙제 느낌으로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네, 한 판 돌리면은 가볍게 돌리면 다 깰 수 있을 정도의 수준으로 다 나와가지고.
그러게 괜찮다.
네.
얼마나 많은 유저분들이 또 렌다를 복귀하실지 모르겠지만 좀 더 일단 지켜보는 방향으로. 여기까지 허였습니다. 유바!